행복한 꽃그릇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와, 예쁘죠? 푸짐하죠? 정말 우리 행복한 꽃그릇은 대단합니다. 가격도 좋고요. 뭐 수량도 좋고요. 여러분이 한번 사시면 베란다에 두고 정말 예쁘게 오래도록 쓸 수 있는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보신 분들 계시죠? 꿈틀입니다. 꿈틀인데요. 꿈틀 시리즈가 몇 번까지 있을까요? 이 아이는 9번입니다. 9번 14종 해서 35,000원인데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베란다에 쓰기가 딱 좋은 그런 화분들로 오늘은 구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같은 아이 세트입니다. 두 개씩 해갖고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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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이렇게 세트 느낌으로 해서 보세요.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정말 그림 예쁘게 잘 그리죠? 네, 귀엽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사각, 원형 사각 <laughs> 이렇게 정말 예쁜데요. 그림 너무 귀엽고 예쁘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요 화분은 수입산 화분이죠. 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여러분 합식할 수 있는, 모둠할 수 있는 그런 좀 넓적한 그런 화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네, 6개가 여러분 합식할 수 있는 화분이니까요. 요거 예쁘게 구매하셔서 예쁘게 예쁜 다육이 심어주세요. 소품 많죠. 요즘 소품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합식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약간 세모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쁘죠? 그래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한쪽으로만 잴게요. 사이즈는 네, 직경 9cm고요. 네, 높이는 7cm가 되겠습니다. 예뻐요, 예뻐요. 네, 이렇게 2종. 네, 그리고 얘는 아래쪽은 원형이고요. 위쪽은 사각입니다. 얘도 한번 볼게요. 얘는 직경이 8.5가 되고요. 높이는 7.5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2종. 아우, 세트 너무 좋죠? 고요. 요 아이도 약간 얘는 하트 모양이라고 하고 싶네요. 그죠? 하트. 여기가 보실게요. 이렇게 엉덩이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직경으로 앞쪽으로 했을 때 요 직경 요거만 재드릴게요. 10cm가 되겠습니다. 직경 10cm. 높이는 7.5cm가 되고요. 이렇게 예쁜 그림이 또 그려져 있습니다. <laughs> 그림 너무 잘 그렸죠. 얘도 약간 타원형이에요. 직경 9.5cm고요.
가로가 9.5cm죠? 가로가 10cm네요. 가로가 10cm, 세로가 8cm가 되고요. 높이는 7.5cm가 됩니다. 아, 좋지요. 너무 예뻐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 우리 수입화분으로 다육이를 심다 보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지요. 여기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 이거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마사를, 배수층을 조금 더 깔아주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가로가 15.5, 굉장히 좋은데요. 그리고 11, 세로가 11이에요. 그리고 높이는 6.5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요즘 진짜 핫한, 요즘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고 계시는 러블리 로즈, 그쵸? 러블리 로즈 합식하시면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합식용으로 나온 화분 같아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손목 아프시다고 하는데 여러분 가벼운 화분 많이 쓰세요. 이거는 이제 꿈틀 해갖고 얘는 9번 해서 총 14종으로 해서 가격은 35,000원입니다. 꿈틀 10번입니다. 10번이고요. <clears throat> 총 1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37,000원입니다. 네, 꿈틀 9번하고 10번 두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께는요, 10% 구매 금액의 10% 할인과 또 다육이볼, 별사탕볼이죠. 별사탕볼, 화산석, 색동석, 화산석하고 세라믹볼, 색동볼 이렇게 3종을 사장님께서 또 설 선물로 준비를 하셨습니다. 색동석이라고 하죠. 색동석하고 별사탕볼 그리고 세라믹볼 이렇게 해서 3종을 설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두 세트 구매하셔서 10%의 할인과 이런 정말 좋은 선물 받아 가주셨으면 좋겠네요. 별사탕볼은요, 복토를 해줘도 좋고요. 우리 다육이들이 좀 고생하는 다육이들은요, 흙에 섞어서 좋고요. 배수로 써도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별사탕볼 많이 구매하셔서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육이한테 최고 좋다고 이제 써보신 분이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매하시고 좋은 선물 받아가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꿈틀 이제 10번이 되겠고요. 요 아이들은 같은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다 달라요. 네, 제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런데 이제 전체 화면을 보니까 예쁘죠? 화려하죠? 네, 이것은 이제 이것도 아까 9번 설명했다시피 이제 합식용으로 나온 화분 같아요. 이거는 이제 가로가 17.5, 세로가 12.5, 높이가 7cm 되겠습니다. 너무 좋죠? 이 정도 화분 사이즈, 진짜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laughs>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합식의 세계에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요. 뭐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해서 얘도 이제 조금 넓적한 화분이 되겠고요. 13.5가 되고요. 네. 세로는 8.5가 되고요. 높이는 조금 앞쪽이 가운데 쪽이 조금 내려가 있고요. 여기 위쪽이 높아요. 높은 쪽으로 보면 7.5, 낮은 쪽으로 보면 네, 6cm가 되겠고요. 이거는 아트 하시는 분들, 네일솔 하시는 분들이 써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하고요. 이거하고 이 화분하고 이 화분은 네일솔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여러분 네일솔 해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거는 약간 이렇게 반듯하지가 않고요. 옆으로 약간 비껴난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네일솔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로가 9.5가 되고요. 세로도 9.5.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은 이렇지만 사이즈는 가로 세로가 같으네요. 높이는 6.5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네일솔 해보세요. 네일솔 하기 너무 좋은 화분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요, 뭘 해볼까요? 저는 이거 보는 사이 순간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심어볼까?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도 하나 심어보고 여기도 하나 심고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앙에 6개 이렇게 동글동글한 도테랑이나 티피 같은 아이들, 어린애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6개 합식을 해보세요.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그죠? 이거는 한쪽만 여러분 사이즈 잴게요. 11cm가 되고요. 높이는 7cm가 됩니다. 요 화분들은 넬솔에도 예쁘지만 그렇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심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있네요. <laughs> 제가 이런 디자인 참 좋아하잖아요. 제가 합식을 좋아하니까. 이거는 이제 가로가 13.5, 세로가 6.5예요. 와, 좋은 가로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6cm. 네, 높이는 6cm가 되고요. 우리 꿈틀은 가격도 저렴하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예쁜 색상을 가졌어요. 이렇게 모양이 화분마다 이렇게 모양이 다 있어요. 이거는 7.5cm, 높이는 10cm가 됩니다. 그러니까 베란다에서요, 그 롱분 찾으시는 분들은 높이 사이즈가 12cm를 거의 많이 찾으시거든요. 네, 베란다에서는 그런 사이즈가 좋으니까요. 이거는 원형 화분이에요. 원형 화분인데 조금 낮으니까요. 이것도 이제 합식용, 모둠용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5cm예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요. 그죠? 15cm. 15cm면 여러분들 진짜 좋아하는 사이즈인데 높이가 6.5니까요. 이거는 뭐 창 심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 합식이나 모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합식이나 모둠이 지금 핫하죠. 진짜 요즘 인기 네, 달리고 있습니다. 가로가 13, 네, 가로 세로는 똑같아요. 13입니다. 높이는 7cm예요. 이것도 이제 우리 꿈틀은 가격도 착하잖아요. 이런 가격 착한 아이들로 여러분 네, 뭐 합식 모둠 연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예쁘다. 귀엽죠? 이거는 사이즈가 9.5가 되고요. 높이는 6cm가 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려다가 합식이나 모둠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넬술도 해보세요. 정말 재밌답니다. 이거는 가로가 16cm가 되고요. 세로는 10.5cm가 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사이즈 <laughs> 다 좋아요. 네, 높이는 6.5가 되고요. 이렇게 넓적넓적한 화분이 되겠습니다. 좋죠, 여러분. 이거는 조금 사각인데 조금 작죠. 보기에 작아 보이지만 사이즈를 재보면 8cm가 됩니다. <laughs> 8cm예요. 8cm에다 6cm. 이 아이들은 높이가 거의 다 6에서 7cm 가량이 되니까 합식이나 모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서 예쁜 아이들 많이 심어보세요. 10cm가 되고요. 6cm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 잇꽂이나 이제 적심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 뿌리 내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10.5, 가로가 10.5, 세로는 8cm예요. 높이는 다리가 좀 약간 길어서 네, 7.5cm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쁜 우리 화분들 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께 이렇게 예쁜 화분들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네, 두 세트, 네, 꿈틀 뭐 9번, 10번 두 세트 하시는 분들은 10%의 할인과 요거 별사탕볼 정말 좋은 돌들이에요. 이거는 제가 판매도 해봤는데 정말 좋거든요. 색동석, 색동볼 이렇게 3종 네, 설 선물이에요. 아우 무거워. <laughs> 이렇게 설 선물까지 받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세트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드리는 선물이라고 하니까요. 명절에 고생한 우리 엄마들 <laughs> 선물, 나에게 주는 선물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예쁜 화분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행복한 꽃그릇에 와서 행복한 꽃그릇 영상을 찍었는데요. 아, 떨리는데요. <laughs> 정말 오랜만이라 떨려요. <laughs> 떨리는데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는 우리 행복한 꽃그릇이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많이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는 스마일 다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날 이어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